안녕하세요. 달빛 드라마입니다. 비밀의 여자 57화 어떻게 보셨나요? 계속되는 답답한 장면에 많은 분들이 지치신 것 같은데요. 이제 오세린도 일어날 테고 결정적으로 58화에서 어떤 남자가 등장함으로써 주애라는 위기를 맞을 것입니다. 그러니 조금 더 인내심을 갖고 주애라가 천벌을 받는 그날을 기다리며 같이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58화 예고에서 주애라의 앞에 나타난 남자의 진짜 정체는 무엇일까요? 이 의문의 남자에 대한 내용은 꽤 길기 때문에 2부작으로 준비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1부는 이 의문의 남자의 정체에 대한 내용이고 2부는 이 남자와 주애라와 남연석의 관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번 영상은 1부이고 바로 2부도 준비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57화 마지막에서 주애라는 무언가를 이뤘다는 감격의 눈물을 흘립니다. 58화 예고를 보면 과거에 주애라가 어떤 사람들에게 쫓기던 모습이 나왔죠. 주애라는 YJ그룹에 대한 복수를 하려는 것 같습니다. 일단 주애라의 눈물을 보고 그녀가 과거에 얼마나 큰 상처를 입었고 얼마나 서러운 삶을 살았는지 공감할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주애라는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상처 입힌 죄인일 뿐입니다. 일말의 동정심도 가지 않아요. 주애라가 무슨 피해자인 것처럼 내용이 전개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주애라는 절대로 불쌍한 피해자가 아니라 최악의 범죄자입니다. 이건 확실히 해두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하기를 주애라의 부모님이 사고로 돌아가셨을 때 그 살인범이 남연석이고 주애라의 최종 목적은 남연석에게 복수하는 것이다 라고 예상들을 많이 하십니다. 개연성도 좋고 근거도 타당한 스토리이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예상하셨기에 저는 그와는 다른 가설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작품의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주애라에 대한 소개칸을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애라는 어긋난 복수 끝에 마주하게 되는 충격적 진실에 경악하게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일단 어긋난 복수란 단어를 보면 두 가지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YJ그룹의 복수를 해야 하는데 아무 죄 없는 정겨울과 정겨울의 가족을 상대로 범죄를 저지른 것에 대한 의미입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의미가 오늘 말씀드릴 중요 부분입니다. 주애라의 어긋난 복수라면 주애라가 복수하고자 했던 대상을 잘못 짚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주애라 부모님의 원수가 주애라가 생각해왔던 그 사람이 아닌 것이죠. 주애라는 남연석을 부모님의 살해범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었던 것이죠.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충격적 진실 부분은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긋난 복수에만 집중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간 정리를 해보면 주애라 부모의 살해범은 남연석이 아니라 다른 인물인 것이죠. 그 인물은 바로 58회 예고에서 주애라의 앞에 나타났던 정체불명의 남자였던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 가지 더 반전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그 남자는 왜 주애라의 부모를 살해하고 남연석에게 뒤집어 씌우려 했을까요? 이 내용은 2부 영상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주애라 앞에 새롭게 등장한 남자의 정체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좋은 의견이 떠오르신다면 언제든 댓글로 부탁을 드립니다. 정겨울의 완벽한 복수를 기원하신다면 달빛탐구 드라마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